안녕하세요, 공병훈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패턴을 다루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패턴을 우리가 도형을 통해서 만들었죠. 그래서 만들어서 그거를 패턴으로 등록해서 사용하는 방법을 배워봤는데, 이미 만들어져 있는 패턴이나 또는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제공하는 패턴을 적용하고 그 패턴을 조금 더 활용하는, 그러니까 편집을 하는 그런 과정과 더불어서 그 배색, 그 색상 테마에 대해서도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픈을 클릭하셔서 예제를 하나, 종이컵이라는 예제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이컵이라는 예제는 특별한 예제는 아니고요. 이렇게 좀 평범한 예제인데 요 예제를 잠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이렇게 도형으로 만들어진 하나의 그림인데 이렇게 종이컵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종이컵 모양으로 되어 있는 곳에 우리가 패턴을 한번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 패턴을 우리가 만들어서 지정하는 게 아니라 일러스트레이터에서는 되게 굉장히 많은 패턴들을 자동으로 지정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만약 이 종이컵에서 이 도형에 대해서 패턴을 지정하기 위해서는 클릭하시고 일반적으로는 스워치에서 작업을 했죠. 우리가 스워치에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색이 채워지는 거, 이런 것들은 지금 너무 쉬운 거라고 알 수 있을 거고요. 스워치에서 보시면은 여기 라이브러리라고 있어요. 스워치 라이브러리 메뉴라는 게 있는데 이걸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내려가 보시면은 밑에 패턴이라고 있을 거예요. 패턴 보이시죠? 패턴이 기본적으로 베이직 그래픽이 있어서 요 안에 몇 개가 있고, 그 다음에 데코레이션 요 안에도 몇 개가 있고, 그리고 또 요 안에 내추럴에서 여기 안에도 몇 개가 있습니다. 일단 네이처에서 nature foliage라고 하는 것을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nature foliage에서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 안을 보시면은 이게 좀 작아서 안 보이는 것 같으면 여기서 우리가 좀 미디움으로 이렇게 바꾸든가 여기서 뭐 라지를 이렇게 바꿔주시거나 뭐 이렇게 되면 이렇게 클릭하셔도 되고, 근데 저는 여기서보다는 요거 라지 썸네일 요 정도가 좋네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여기서 만약 클릭을 하면 이렇게 여기 선택한 상태에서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패턴이 입혀집니다. 보이시죠? 자, 이 되게 간단한 건데 여기 이미 입힌 거에 대해서도 이렇게 클릭하면서 다른 것들을 입힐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약간 딜레마가 생기는데 어떤 패턴은 이렇게 투명한 것들이 있죠. 그러니까 투명한 것들이 있으면 좀 이상하잖아요. 뒤에 보이면. 그래서 이런 문제 때문에 제가 먼저 요거를 좀 카피를 해서 작업을 하는 방법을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자, 여기서 일단 패턴을 채우기 전에, 그리고 요것도 네이터 foliage도 패널도 그냥 두신 상태에서 우리 여기서 흰색을 지정을 해볼까요? 흰색을 이렇게 지정하면 흰색이 됐죠? 자, 여기서 레이어 패널을 가지고 보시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게 선택되어 있다는 것은 레이어 패널 이렇게 잠깐 빼볼게요. 이게 선택되어 있다는 것은 여기서 보시면은 어떤 것들이 선택되어 있나요? 레이어 패널 안에서 선택되어 있는 것을 보면 여기 선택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쵸? 자, 여기 선택되어 있는 걸 알 수가 있고, 우리는 요거를 만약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컨트롤 C, 컨트롤 V를 만약 누른다면 그대로 똑같은 것이 하나가 복사가 된 걸 우리가 파악할 수 있죠. 그러면 요거를 또 갖다가 이렇게 갖다 놔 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뭐를 알 수가 있냐면 지금 이것이 지금 카피가 되면서 저 위에 와 있죠. 자, 이 위에 와 있어요. 자, 이것을 내리는 방법이 뭘까요? 여기서 컨트롤 여는 괄호, 그러니까 단축키 CTRL 하고 여는 괄호 하면 밑으로 내려가게 돼 있어요. 여기 안에서 밑으로 내려가는 거 한번 해볼까요? CTRL 하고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내려가시면은 이렇게 내려가죠. 하나 내려가죠. 뒤로 또 이렇게 내려가는 걸 우리 오른쪽에서 확인할 수 있죠. 자, 이렇게 내려가는데 아직은 좀 다른 레이어들에 비해서 위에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좀 더 이렇게 내려보시면은, 자, 내려보시면은 여기쯤 와 있죠. 자, 그래서 조금만 더 가면 될 것 같아요. 컨트롤 여는 괄호 이렇게 하시면은 거의 다 왔죠.
그리고 아까 요 뒤에 있는 애초에 그 원본이 되어 있던 것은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은 요 우리가 일로 가져왔죠. 그래서 요것도 우리가 위치를 한번 좀 확인을 해볼 필요는 있죠. 그렇죠? 위치를 정확하게 이렇게 맞춰주시면은, 이제 여기다가 이제 패턴을 입히더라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우리가 지금 레이어 패널에서 이게 이제 포토샵과 달리 일러스트레이터에서는 모든 개체가 다 레이어 처리가 돼 있어요. 그래서 레이어가 그래서 너무 많기 때문에 레이어가 때로는 밑으로 내리거나 레이어를 위로 올릴 때 CTRL 키 단축키 CTRL 키와 닫는 괄호를 누르시면 위로 올라가게 되어 있고요. 여는 괄호로 하면 밑으로 내려가게 되어 있어요. 요거 되게 유용하니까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그러면 이 위에 거가 있고 밑에 거가 있죠. 자, 밑에 거가 있어요. 우리 여기서는 지금 같은 위치에 넣기 때문에 보이진 않지만, 자, 밑에 거에다가 흰색을 일단 채워 두시고, 그래야 이게 투명한 것들이 나타나더라도 이제 변함이 없죠. 자, 그러면은 이제 위에 거를 선택을 하시고 위에 있는 레이어를 선택하고 여기다가 이제 어떤 패턴을 지정하더라도 이렇게 지금 이런 것들이 좀 투명한데 이렇게 뒤에가 돼 있죠. 이런 것들을 제가 좀 가르쳐 드리려고 이렇게 뒤에 레이어를 좀 복사한 거예요. 그쵸? 자, 이거 재밌죠? 자, 이렇게 레이어가 굉장히 많다는 거 우리 기억을 해두세요. 이 시간이 있을 때 여러분들이 이걸 다 눌러보시면 되게 좋은데, 그래서 뭐가 있는지를 좀 알아두셔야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걸 써먹을 수가 있거든요. 자, 이런 것들도 있고, 이제 요 옆에다가 이제 같은 실행 그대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를 선택했어요. 요거는 여기에 있네요. 그죠? 여기에 있고, 자, 요것도 또한 같은 방식으로 컨트롤 C에서 컨트롤 C에서 컨트롤 C에서 컨트롤 V를 눌렀어요. 그러면 저 위로 또 갔죠. 자, 그러면은 이것 또한 위치를 좀 잡아주기 위해서, 자, 컨트롤 CTRL하고 닫는 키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밑으로 내려간다 그랬죠? 여기서는 지금 다시 보면은 여기서 내려가고 있어요. 컨트롤 C 하시면 내려가고 있죠? 내려가다가 애초에 있는 거랑 지금 맞을 때 위치가 보일 거예요. 자, 이제 맞은 것 같아요. 그죠? 자, 이거는 이게 무슨 감각으로 이렇게 하는지 좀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 이거는 계속 해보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자꾸 해보셔야 요거에 대한 감각이 좀 생겨서 이렇게 하실 것 같은데, 이 상태에서 이제 요거 말고 다른 라이브러리를 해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번에는 또 패턴에서 데코레이션 뭐 다른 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데코레이션 레거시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 데코레이션 레거시에서 좀 다른 게 나타나네요. 그래서 이번에도 요것에 대해서 요 뒤에 게 있고요. 요게 있죠. 그래서 요 뒤에 거 말고 앞에 거에다가 이런 패턴을 지정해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자, 이런 패턴을 지정해 주니까 또 되게 다른 모양이 나오죠. 자, 이건 좀 추상적이라서 이것도 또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만약 이걸 했다라고 했을 때 이런 패턴이 크기가 좀 조절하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어떻게 하는지도 좀 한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도구 모음에 보시면은 여기 크기 조절 도구가 있을 거예요. 자, 근데 여기 만약 안 보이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서 요거를 클릭하시면 돼요. 클릭하시면 이렇게 도구 모음이 나타나거든요. 자, 이 그 패턴이 지정되어, 그러니까 패턴이 지정된 개체, 도형 개체를 선택한 상태에서 여기 이제 크기 조절 도구, 요걸 이제 스케일 툴이라는데 요거를 더블 클릭해 주세요. 그럼 대화 상자가 이렇게 나타나지죠? 자, 대화 상자가 나타나지는데 요 대화 상자를 통해서 우리가 스케일 도구를 할 텐데 우리가 여기서 여기를 클릭하시면 안 돼요. 여기 체크 표시를 두시면 안 되고 여기만 체크 표시를 두셔야 돼요. 여기만. 그러니까 패턴에 대해서 우리가 크기 조절을 할 거니까 요걸 클릭하시고 요것만 클릭한 상태에서 만약 이것을 우리가 한 60%로 줄이고 싶다. 그러면 요 프리뷰 잠깐만 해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줄어들죠. 요거 보시면서 아니면 나는 한 50% 정도를 할래. 자, 그러면 요걸 다시 껐다가 다시 키시면 이렇게 50%로 보여요. 이 상태를 OK 누르시면은, 자, OK 누르시면은 이렇게 패턴이 그냥 지정되는 게 아니라 그거에 대해서 좀 아까 지정했던 거에 대해서 좀 더 다르게 지정이 되죠. 자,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좀 해봤어요. 그래서 우리가 패턴은 어떻게 지정하는지 일단 좀 이해가 되시죠? 자, 이와 같은 방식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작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내가 여기다가 뭔가를 하고 싶어요. 여기다가 내가 그린 패턴을 지정하고 싶어요. 그래서 그걸 한번 지정을 해보는 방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여기서 다시 여기다가 패턴을 만들기 위해서 도형을 만들도록 할게요. 일단 간단한 걸로 여기 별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별을 이렇게 했고 여기다가 이제 그 노란색으로 이렇게 칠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컨트롤 C, 컨트롤 V를 해서 하나를 더 우리가 추가를 했어요. 그래서 여기에 잠깐만요. 요거는 이렇게 좀 빼볼게요. 빼놓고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선택을 해보시면 알겠죠. 이 두 개가 선택이 돼 있는데 지금 같은 위치에 있네요. 근데 요거를 좀 이렇게 뜨는 거는 지금 이게 일러스트레이터 새 버전의 오류예요. 그래서 이렇게 할 수도 있겠고, 잠깐만요.
아, 여기가 있죠? 자, 이렇게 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이쪽으로 좀 갖다 놓고, 자, 요거는 색깔을 좀 다른 색깔로 해볼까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하고, 사이즈도 여기서 컨트롤 패널에서 이렇게 비율을 유지한 채 여기 연결되어 있으면 비율은 그대로 유지가 돼요. 그래서 같이 움직여지죠. 그래서 이렇게 좀 작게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갔다가 요 가까이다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지난 시간에 얘기했듯이 제가 이제 요거를 이렇게 여기다가 보이지 않는 직사각형을 만들어서 두면 이것이 좀 이렇게 여분을 좀 둘 수 있기 때문에 직사각형 만들어 그것도 기억나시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채워두고 여기 약간 여기 여유가 있게끔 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요거를 요 뒤에다가 해놔야죠. 아까 CTRL 키랑 여는 가로 이렇게 하시면은 이렇게 뒤로 사각형이 뒤로 가면서 이렇게 됐고요. 그렇게 된 상태에서 채우기도 none으로 하시고, 자, 그 다음에 다 none으로 돼 있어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는 말이죠. 자, 이거 selection tool을 클릭하셔서 이렇게 드래그 하셔서 이걸 선택을 하시거나, 아니면 레이어 패널에서 이렇게 세 개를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하나, 둘, 세 개를 선택하시면은 요 개체가 다 되거든요. 근데 요 사각형이 좀 약간 위치를 좀 바꿔야 되겠네요. 저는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요 사각형이 요거니까 클릭해서 선택을 하시고, 여기다가 조금 이렇게 좀 하거나 이걸 좀 이렇게 약간 내려서 이렇게 위치를 좀 잡아둘게요. 다시 한번, 자, Shift 키를 눌러서 이걸 이렇게 하시면은 여기 선택이 돼요. 이 상태에서 이거를 패턴으로 할 때 어떻게 한다 그랬죠? 요거를 드래그해서, 자, 여기 selection tool로 선택한 상태에서, 자, 요거를 드래그 하셔서 그대로 스워치에다가 맨 뒤에다 갖다 놓으시면, 자, 놓으시면은 이렇게 패턴이 이렇게 만들어진 거를 이렇게 알 수가 있죠. 그죠? 그러면 요거를 선택하지 않은 상태로 두고, 이번에는 요걸 클릭하셔서 여기다가 좀 전에 만들었던 패턴을 이렇게 지정할 수가 있어요. 그랬는데 요게 좀 약간 문제가 되죠. 지금 투명해졌어요. 그래서 이것도 또한 컨트롤 Z 눌러서 좀 다시 이 상태에서 요걸 컨트롤 C를 눌러서 복사를 하고 컨트롤 V를 눌러서 이렇게 붙여냈어요. 그런 상태에서 요거를 드래그 하셔서 여기로 가져와서 위치를 적당하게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이걸 뒤로 내려야 되겠죠. CTRL 키랑 가로 여는 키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해서 뒤로 이렇게 보내시다 보면은 지금 레이어도 내려가고 있는데 어느 순간인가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럼 이제 이 상태에서 여기다가 채우기를 하시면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이걸 선택하시고 여기서 만들었던 요 스워치 패널 여기에 패턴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뒤에는 좀 하얀 레이어가 그대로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타나는데, 근데 요걸 하다 보니까 우리가 좀 전에 했듯이 스케일, 자, 이거 스케일 툴을 통해서 요 크기를 좀 조절하고 싶어요. 그러면 요거를 더블 클릭하셔서, 자, 요게 지금 보이지 않는다면 여기 목록 단추를 클릭하셔서 여기 나타나게 클릭해 주시면 나타나져요. 이 상태에서 여기서 transform object가 돼 있으니까 이것도 줄어들었죠. 뭐 자, 아까 했던 게 50% 50% 했는데 요거를 해제해 주면 요건 원래대로 돌아와 있고, 자, 나는 근데 50%를 한다기보다는 좀 더 느리고 크게 하고 싶어. 한 100, 한 30 정도로. 자, 그러면은 요거를 보고 싶을 때는 프리뷰를 체크를 풀었다가 다시 클릭하시면 이렇게 크게 된 거를 알 수가 있죠. 자, 우리 재밌는 거 배웠죠? 우리가 이제 패턴을 이런 방식으로 하시게 되면 패턴에 대해서 두려울 게 없어요. 자, 제가 말씀드리지만 은근히 이 디자인 중에서 패턴 디자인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어떤 면에서는 뭐 이제 핸드백, 그러니까 상품 디자인 쪽에서는 이 패턴 다루는 게 아주 대단한 일이에요. 사실 대단한 일이기 때문에 이런 거 좀 배워두시면, 그러니까 패턴만 디자인하는 디자이너가 따로 있을 정도로 이쪽 세계도 아주 재미있는 세계라는 점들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이거 이제 지금 안 쓸 때는 어떻게 하나요? 요거 종료 표시를 저기 하시고, 레이어는 항상 보이는 데 있는 게 좋으니까 레이어는 여기 그레이디언트 요 옆으로 갔다가 이렇게 살짝 넣게요. 그러면 여기서 두고 필요할 때는 꺼내 쓰기도 하고 이렇습니다. 이 레이어 패널은 일러스트레이터에서는 좀 다른 방식의 되게 그 쓰임새가 있어요. 그래서 근데 이제 그 포토샵에서는 하나의 레이어에 되게 여러 개의 개체들이 이제 형성이 되는 구조라면, 일러스트레이터에서는 뭐든지 하나하나의 개체에 대해서 다 레이어를 다 따로 분리를 해요. 이것은 한편으로 번거롭기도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상당히 좀 편리한 구조다. 이런 얘기를 좀 말씀을 좀 드리면서 일단 여기서 다른 예제를 들어서 이번에는 색상에 대해서 색상을 배색하고 테마를 지정하는 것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제에서 다시 여기 홈으로 돌아오셔서 오픈해서 우편 배색이라는 게 있어요. 꼭 이거는 아니어도 상관은 없거든요. 근데 이제 예제를 위해서 제가 가져온 건데, 자, 이러한 예제를 통해서 우리가 배색이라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제 스워치나 이런 필 도구 뭐 이런 걸 통해서 색을 우리가 자동적으로, 그러니까 그냥 자동이 아니라 직접적으로 이렇게 지정을 했었죠. 근데 하지만 색의 지정이라고 하는 것은 디자인, 시각 디자인 쪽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근데 우리가 시각 디자인을 다 뭐 깊이 있게 공부할 수는 없죠. 그래서 우리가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제공하는 그 색에 대한 여러 가지 기능들을 한번 살펴보시면서 우리가 그 색의 배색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좀 작은 편인데요. 컨트롤 CTRL 단축키 CTRL 플러스 0키를 누르시면 이렇게 크게 나타나지죠. 이렇게 해놓고 우리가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하나의 selection tool로 하나를 선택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지금 여기에 네모난 요 칸이 선택이 된 거고요. 요 선택이 된 거고, 이건 레이어에서도 보시면 알겠지만, 자, 레이어 패널에서 보시면은 어떤 게 선택됐나요? 여기에 있는 요것이 선택된 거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 상태에서 어떠한 뭐 색을 하나 선택을 해보도록 할게요. 요 색을 만약 이런 색으로 선택을 했다 라고 하면 이렇게 선택이 된 거죠. 요 상태에서 자, 이거는 하나의 우리가 선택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 보시면은 이제 윈도우에서 color guide라는 게 있어요. color guide를 클릭해 주시면은 이러한 게 있는데, 우리가 좀 전에 우리가 요 색깔을 지정을 했죠. 그러면 color guide 패널이라는 것은 그 색깔에 합당한 다른 색깔들을 이렇게 지정을 해줘요. 이해가 되시죠? 자, 이렇게 지정을 해주기 때문에 우리는 요 색깔에 합당한, 여기 색깔에 합당한 같이 세트로 사용할 만한 것들이 이렇게 되게 여러 가지가 지정이 돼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세트도 우리가 선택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나는 이런 색깔을 선택할래. 그러면 이렇게 나타나 있죠. 그러면 다른 색깔에 대해서, 요거에 대해서 우리가 다른 색깔에서는 다른 지정을 해주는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요 색깔에 대해서도 그러면 안 했던 색깔을 이렇게 지정을 하는 거죠. 여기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되게 이러한 지정만으로도 우리가 되게 세련된 색깔 지정이 된 거를 파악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되게 간단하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글자 같은 경우도 여기 Shift 키를 누르고 이렇게 선택을 하셔서 이렇게 선택하시고, 이렇게 선택을 했어요. 요 글자에 대한 색조차도 여기에 합당하게 만약 이런 색깔로 이렇게 하면 너무 좀 비슷하겠고요. 여기 밝은 색으로 이렇게 해서 색을 좀 지정할 수가 있겠죠. 이와 같이 컬러 가이드라는 것을 오늘 좀 잠깐 배워둔 건데, 자, 그러면은 요 어떤 색깔을 했기 때문에 그 색깔에 대한 계속 세트가 지정이 되죠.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데, 그러면 나는 이걸 기준으로 했어. 그래서 이걸 기준으로 했고, 그러니까는 이걸로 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칼라 배색을 이용해서 하는 방법, 이거는 그냥 우리가 색에 대해서 감각이 좀 떨어지실 때 이렇게 좀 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의 색을 선택했을 때 그거에 대해 연이어서 같이 쓸 만한 것들을 이제 지정해 준다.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를 다시 다른 색깔로 지정해 볼게요. 만약 이거를 이런 색깔로 지정했어요. 그러면 color guide에서는 전혀 다른 색깔들을 지정하죠. 그래서 여기 또 목록을 보시면은 이 색깔과 어울리는 다른 그 컬러들의 색깔의 톤들을 제공하거든요. 그럼 나는 자, 그럼 요걸로 해보도록 할 거야. 그래서 나머지 것들은 자, 요거에 대해서는 이제 아까 이 색깔이었죠. 그러면 자, 이것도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하고 나머지 것들에 대해서도 뭐 이렇게 다른 색깔들을 이렇게 같이 세트로 움직이는 요 색깔들을, 그러니까 색깔의 세트를 우리가 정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것도 이렇게 해서 뭐 이런 색깔로 지정한다. 이게 칼라 하나의 색깔의 세트예요. 물론 요거로 그대로 사용하실 필요는 없어요. 근데 하지만 이런 것들도 우리가 사용할 수 있다는 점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알아두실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서 이번에는 어도비 칼라 테마, 뭐 칼라 theme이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이걸 통해서 좀 이제 배색을 또 지정하는 그 방법을 또 하나 알려드릴게요. 그럼 방금 이제 우리가 color guide를 했다면, 여기서 color theme이라는 게 있거든요. Color theme 이렇게 클릭하시면 이렇게 나타나져요. 자, 그러면 지금 이 색깔을 선택한 거에 대한 것들이 이렇게 나타나지죠. 그러면 여기서도 우리가 이렇게 지정을 할 수가 있는데, color guide를 사용하는 방식에 이어서 그러면 우리 칼라 리컬러 아트워크라고 하는 그 도구를 사용하는 방법도 배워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지금 여러 가지 색을 지정했죠. 색을 지정한 거를 갖고 통째로 우리가 지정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일단은 여기서 우리가 이거를 자꾸 하다 보면 이게 자꾸 선택이 되죠. 이 배경, 그러니까 작업하지 않을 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여기서 레이어 패널에 가셔서 요 맨 요게 바로 우리가 요거 맞죠? 저기 보시면은 요런 게 여기 요 배경을 선택하셔서 여기 가운데 요 두 번째를 클릭하시면은 여기 잠궈져요. 잠궈졌죠? 잠궈졌고, 그 다음에 여기 우표에서 여기 하얀 부분은 절대적으로 해야 되니까 이것도 클릭하시고 이것도 이렇게 하시면 이제 요거는 이제 선택이 되지 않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요거를 전체적으로 드래그 하셔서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지금 이렇게 전체적으로 선택이 됐죠. 이거를 통째로 작업하기 위해서는 자, 컨트롤 패널에서 요거를 컬러 아트워크라는 게 있어요. 이걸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여기 떠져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여러 가지로 뭐 이걸 통해서 이렇게 지정할 수도 있어요. 기본적으로 세트를 통째로 바꾸고 있죠, 지금. 그래서 여기서도 이거는 세계의 전문적인 디자이너들이 배색들을 하는 게 있어요. 여기서 잠깐 설명드릴 건 뭐냐면 세계 유명 디자이너들은 자기네들만의 배색 세트를 항상 가지고 있어요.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니까 뭐냐면 평생을 시각 디자인하는 사람들은 하다 보니까 요 색깔, 요 색깔, 요 색깔 이렇게 조합한 것들이 조합하면은 굉장히 좋은 게 나타난다. 이런 것들을 경험적으로 많이 체득을 한 거죠. 그래서 자신들만의 그러한 색깔의 조합 세트를 가지고 있다, 이런 뜻이에요. 이런 것들을 다 모아서 그런 정보는 사실 이렇게 공개되어 있는 것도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자신들이 공개해 놓은 것도 많은데, 이렇게 배색 세트를 하면 이렇게 많이 변하죠. 이게 한꺼번에 변하기 때문에 굉장히 놀라운 효과들이 벌어지는데, 여기서 이제 edit 쪽으로 가셔도 되게 재밌어요. 자, 이렇게 지정을 했을 때 여기 지정된 거는 여기에서 지금 칼라 휠에서 이것이 배정돼 있죠. 그래서 여기서도 우리는 조절할 수 있다는 것들을 좀 아실 거예요. 그렇죠? 기본적인 색깔은 그대로 있더라도 이런 것들을 조절함으로써 우리가 다시 색깔들이 변하고 있다는 거. 그러니까 리컬러 아트워크라는 것은 이런 작업을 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서도 밑에서도 이런 것들을 조정해서 우리가 색상채도 명도들을 조정하면서 할 수 있다는 것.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이렇게 저렇게 하시면서 우리가 색의 배색을, 우리가 색의 배색에 대한 감각을 기르는 데는 굉장히 오랜 세월이 걸려요. 디자인을 하는 사람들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일러스트를 사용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색의 배색을 우리가 스스로 할 필요 없이 이렇게 이미 되어 있는 것을 통해서 색의 배색을 할 수 있다. 이런 점들 좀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은 오늘 두 가지를 배웠죠. 하나는 그 패턴을 만들어서 크기를 편집하는, 또는 우리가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제공하는 그 패턴을 사용하는 방법, 그런 것도 배웠고요. 그 다음에 색의 지정에 있어서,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일러스트든 아니면 어떤 개체든 간에 여러 가지 색깔이 복합되어 있을 때 그 복합되어 있는 개체들을 모두 선택한 상태에서 칼라 리트워크를, 그러니까 리컬러 아트워크를 통해서 색을 바꾼다거나 아니면 색상 테마를 바꾼다거나 아니면 애초부터 color guide를 통해서 여기 있는 color guide를 통해서 하는 방법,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우리가 색을 지정하는 방법을 배워봤어요. 자, 색을 지정하는 것은 우리가 조금 이렇게 방법만 알더라도 우리가 색에 대해서 깊이 있게 공부하지 않더라도 간단간단하게 하면서도 세련된 걸 지정할 수 있다는 점도 이런 이점을 아시고, 여러분들 앞으로 이런 그 디자인 작업, 약간 그 디자인 작업 하실 때 되게 유용하게 활용하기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